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내가 만드는 복지국가 정책위원장 오건호 위원장님을 오래간만에 모셨습니다. 그럼 과연 복지에서의 국가의 역할과 한계, 이 근본적인 문제를 좀 우리가 짚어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이 질문을 좀 여쭤봅니다.
굳이 그 정의를 내리면 어, 시민들이 요람에서 무덤까지, 즉 태어나서 세상을 떠날 때까지 기본적인 삶을 개인이 알아서 하는 게 아니고 가족이 알아서 하는 게 아니고 국가가, 사회가 보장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 복지국가의 목표 어, 그리고 정의는 굉장히 장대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복지국가 내부에 긴장과 균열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 복지국가라는 게 자본주의 시장 체제 위에 서 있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자본주의 시장 체제는 그 특성상 어, 경쟁을 발전의 원동력으로 삼다 보니까 항상 승자와 패자를 낳게 되고 그리고 격차를 낳게 되거든요. 어, 그리고 지난 한 뭐 사오십 년 과정을 보면 어떤 격차를 다시 되돌리기 어려운 대단히 고착화된 불평등 구조까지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서구 복지국가가 등장하던 이십 세기 중반에는 시장에서의 불평등의 개선도 굉장히 어, 진행됐던 시기예요. 진보 정권도 등장 오니까. 그리고 어, 노동조합도 강하고, 그리고 어, 국가를 통한 여러 노동권 보호 규제들도 있다 보니까 시장에서의 불평등 개선, 이때 시장은 일 차 분배입니다. 일 차 분배에서의 개선과 금에도 불구하고 다하지 못하는 걸 국가를 통한 혹은 정치를 통한 이 차 분배, 이 두 짝으로 요람에서 무덤까지 시민의 기본 삶을 보장하는, 이게 이제 복지국가를 만드신 분들의 복지국가를 통한 꿈인데, 이 두 가지가 지금 흐트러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음,
하나는 시장이 불평등을 개선하는 방식으로 가기보다는 뭐 한 천구백팔십 년 전후 이른바 신자유주의 물결이 들어오고 나서부터 시장에서 불평등이 더 커진 거예요.
예, 예,
고착화되고, 그리고 어, 복지국가를 구성하는 정치 구조에서의 보수화도 이루어집니다.
예,
어, 전체적으로 시장 경쟁 흐름이 강해진 것도 있고 기존의 진보적 정치가 약화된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분배를 주목하는 어, 정치 세력이 약화된 거죠.
음,
그래서 일 차 분배에서의 불평등이 더 심화되고 그거를 조정해야 되는 이 차에서의 정치 약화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어, 지금 굉장히 불평등 구조가 된 거예요. 된 거거든요. 즉 뭐냐 하면 복지국가에서 국가는 뭘까? 애초부터 안에 긴장을 가지고 있는 존재였어요.
음,
그리고 지금으로 보면 결코 복지국가의 프로젝트가 성공했다고 보기 어렵죠. 그래서 두 개의 과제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건데 어, 시장에서의 불평등을 개선한, 개선하는, 그러니까 시장 불평등에 대항하는 어떤 새로운 힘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 두 번째는 이 차 분배인 어, 국가를 통한 어, 복지를 확장하기 위한 정치력 혹은 정치 동맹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 이게 과제고, 그만큼 국가는 어, 긴장과 균열과 모순의 주체라고 볼 수 있어요. 좀 복잡합니다만은 그렇게 무조건 믿어서는 안 된다. 우리의 시민의 삶을 다 보장해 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차 분배만 주로 생각을 해왔지.
네,
근데 근본적으로는 일 차 분배가 중요하다. 거기에서의 그 차이가 엄청나게 나버리면은 이 차에서 할래도 하기 어렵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차가 주로 뭐 일자리 문제일 수도 있고,
그렇죠. 박근혜 정부도 그렇고 문재인 정부도 그렇고 심지어는 뭐 윤석열 정부도 복지를 얘기하거든요.
예.
그래서 지난 십 년 동안 복지는 양적으로 확대되어 왔어요. 유럽 복지 국가가 갖고 있는 제도는 다 들어왔습니다.
제도는, 예.
상병수당만 지금 시범 사업 중인데 이제 곧 실현될, 구현될 거니까 그렇게 보면 다 들어왔고, 아직 국제 수준에 미치지 못하지만 한국 복지의 양적 발전은 빨라요.
예. 음.
우리가 통상 많이 하고 많이 하는 그 척도가 지디피 대비 복지 지출인데 옛날에는 오이시디 국가의 절반밖에 안 된다 이랬는데요. 지금은 작년 기준의 오이시디 통계를 보면 오이시디 평균이 지디피 이십일인데 작년에 우리는 거의 십오예요.
예. 음.
그만큼 많이 늘고 있어요.
아.
그리고 뭐 아동수당도 무상보육도 들어왔고 여러 사회보험도 있는데 아마 시민들이 복지 체감도는 그렇게 개선됐다고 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즉 복지제도가 다 들어왔는데 사는 게 쉬워졌느냐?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거의 단적인 예가 극심한 저출산 그리고 높은 노인 빈곤율이거든요.
예.
저는 이제 저희 단체도 십 년 정도 복지국가 운동을 하면서 이러저런 복지의 양적 확대는 확인이 되는데 왜 삶의 질은 좋아지지 않을까? 어, 저희들 한 지난 일 년 저희 내부 논의를 하면서 첫 번째 도달한 결론이 아까 말씀하셨던 거예요.
네.
시장에서의 불평등이 통제되지 못하는 것.
음.
어, 여기서 한 번 노동시장에서 아래 단계로 진입하면 그냥 거기서 고착화가 돼버리는 거고요.
음.
그리고 어떤 자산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최근에 부동산 가격이 좀 안정화되고 있습니다만은 지난 이, 삼 년 보면, 이, 삼 년 지난 기간을 보면 사실 어, 집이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억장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득의 불평등과 고착화, 그리고 자산 격차와 불평등 혹은 심화, 이런 소득과 자산에서의 불평등이 특히 지난 최근 한 오 년 동안 이게 너무 격심해지다 보니까 아동수당 십만 원을 받고 보육료 지원을 받고 뭐 고등학교까지도 이제 교육비가 지원된다고 하는데 그거 이상의 지금 가계지출이 더 많아지는 거고, 특히 어 불안정한 고용이 있거나 집이 없는 분들의 고통 너무 크죠.
네. 윤석열 대통령이 사회보장 전략회의를 주재하면서 현금 복지는 선별복지로 약자복지를 해야지 보편복지를 하면 안 되는 거 하면 안 된다. 대통령이 도대체 복지 기본은 아는 거냐 모르는 거냐 이런 문제 제기도 있었습니다.
이른바 전체 그 복지 전략을 이제 논의하는 그 자리고, 자리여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그리고 그 중요한 자리에 대통령이 하시는 말씀, 복지의 전략, 복지의 방향 무척 중요하죠.
네.
근데 사실 그 행사가 있고 나서 복지를 전공하시는 분들이 또 저도 속한 여러 단체 톡방들이 있어요.
음, 음,
좀 큰 데는 뭐 백여 명 이상도 들어가 있는데 난리였어요. 대통령이 이런 발언을 할 수 있는가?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복지의 최소한의 이해, 뭐 굳이 얘기하면 에이비씨가라는 게 있는데 그것조차도 정리정돈되지 않는 발언이 사회보장 전략회의라는 그 중요한 회의에 대통령의 입으로, 그리고 살짝 지나가는 대답 정도가 아니고 음.
음,
모두 발언에서 쭉 나온 거거든요. 복지는 아주 가난한 사람한테만 주는 거야 라는 인식이 대통령의 머릿속에 잡혀 있어요. 제가 세 번의 영상을 보면서 얻은 결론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학자적 입장에서 어떤 개념이 틀리고 이 조합이 맞아요라고 접근해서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사실은 좌절밖에 안 되니까 대통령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하니까, 아, 복지는 어려운 사람한테 주는 게 복지야.
음,
사실 이게 이 우리나라에도 물론 그런 사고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천십 년 무상급식 보편복지 논란, 아까 얘기됐던 박근혜 후보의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의 복지국가론이 한국 사회에서의 복지를 바라보는 인식과 담론의 일대 전환이 이루어졌고, 그 이후부터 최소한 웬만한 시민들도요, 복지에 대한 인식에 대해서는 좀 개념이 잡히거든요. 복지국가 선별, 보편 이렇게 다는데, 일단 대통령은 거의 한 이십 년 전에 가졌던 어떤 복지의 인식, 가난한 사람들한테만 시혜를 주는 것이라는 것.
음,
그리고 이건 서구로 따지면 서구에서는 이십 세기 초중반에 복지국가로 진입했기 때문에 거의 뭐 십구 세기 버전이거든요. 안타깝죠. 안타까운데, 그래서 대통령의 복지에 대한 이해와 인식이 너무 고리타분하고 구시대적이고 올드하다라는 거 하나 하고, 두 번째는 아까 어떻게 대통령이 되는 과정에서도 학습도 안 하셨을까?
예.
이미 대한민국 복지는요, 아까 현금 복지는 가난한 사람들한테만 대상으로 하는 선별 복지를 해야 됩니다로 얘기하는데 팩트가 틀려요.
음.
현금 복지든 사회서비스 돌봄 복지든 이미 대다수는 보편적 복지로 자리 잡아 있습니다.
음.
현금 복지, 지금 아동한테 주는 아동 복지 다 드려요, 다 줘요. 윤석열 정부가 강조하고 있는 부모급여라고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영 세 미만, 그러니까 만 일 세가 안 된 아이들을 갖고 있는 집은 부모에게는 지금 한 달에 칠십만 원 주고, 그 다음에 어, 만 한 살 집은 삼십오만 원 주고, 내년에는 지금 백만 원 줄 예정이에요. 어떻게? 모든 계층한테.
음.
이미 보편적으로 굉장히 자랑하는 거예요, 윤석열 정부가. 어, 부모급여라고 저출산 제고를 위해서 주겠다고 해서 이미 자신의 공약에서도 그렇고 그걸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사회보험의, 사회보험도 대부분이 현금 복지거든요. 그러니까 공적연금이든 뭐 산재보험이든 고용보험이든 실업급여가 그 계층을 따지지 않거든요. 다 일하는 사람들은 가입해서 들어가 있는 거여서 어, 압도적으로 다른 나라도 그렇고 한국에서 현금 복지는요, 보편적 방식으로 지금 운영되고 있어요.
예. 음.
근데 이제 와서 현금 복지는 다 선별 복지를 해야 되라고 하면 도대체 어떻게 지금 거의 뭐 지금 몇십 년 전으로 뒤로 가자는 얘기인데 현실 인식이 안 돼 있는 것 같고, 똑같아요. 그게 사회 서비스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날 이루어진 자리였고, 사회 서비스 고도화를 얘기하면서 사회 서비스도 자꾸 이제 취약계층한테만 제공되고 있는데 요거는 조금 중간계층한테 늘리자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회서비스 혹은 돌봄도 거의 대부분은 지금 보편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칠십 대 이상 어르신네들도 문재인 케어에 대해서는 좋아하시더라고, 전부 다. 건강보험 재정 파탄으로 몰고 가는 주역이다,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 의료복지는 잘 돼 있다 이런 말을 저희들이 이곳저곳에서 들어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문재인 정부의 전체적인 복지 개혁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점수를 주지는 않습니다. 어, 안타까움이 더 커요.
음.
그리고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복지 분야의 개혁이 뭐였냐 하면 저는 문재인 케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문재인 케어는 지금 무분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비급여 진료를 급여로 전환시켜서 두 가지 효과를 갖게 됩니다.
예.
급여로 되니까 우리 환자들의 병원비 부담이 줄어들고요.
예.
또 하나는 한국의 의료 체계가 특히 비급여는 관리 감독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누수와 낭비가 이루어지는데 어, 비급여도 관리 체계 안으로 들어와서 의료 체계도 어, 좀 더 효과적으로 정비하고 시민들의 병원비 부담도 낮추는 어, 굉장히 잘된 프로젝트예요. 그리고 어, 제가 이해하기에 이게 문재인 정부 초기에 시작됐는데 문재인 정부의 다른 복지 정책들을 보면요, 초기에 우왕좌왕해요. 그때부터 뭐 중기 계획을 세우고 그럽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떼놓쳐서 결국은 이루지 못했는데 요 문재인 케어만은 사실 그 전부터 요 문재인 케어를 추진했던 팀들이 준비해 왔던 거예요. 아주 오래 전부터. 그러니까 정권 초부터 문재인 케어를 론칭을 해가지고 쭉 진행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초기엔 기대도 컸고 성과도 있었다고 봅니다. 지금 여기서 잡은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엠알아이라든지 이제 몇 가지의 항목에 대해서 이제 문재인 케어가 퍼주다 보니까 도덕적 해이가 발생해서 등등 얘기가 나와요. 근데 사실 어 제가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팩트가 그렇게 맞진 않거든요. 어 문재인 케어에서 예상만큼 적자가 늘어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급여 확대를 통해서 건강보험 지출이 늘어났는데 사실은 그게 목표예요. 건강보험 지출이 늘어났다는 건 결과적으로 환자의 본인 부담이 줄어들었다는 거거든요. 근데 어, 그럴 수는 있어요. <coughs> 필요한 것 이상으로 늘어났다. 이른바 낭비와 과잉의 정도를 따져야 되는데 사실 이거 따지기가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부담 때문에 억제됐던 수요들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중간계층 이하자는 찍고 싶어도 찍지 못했는 데 있어서 그런 억제된 수요까지 감안하면 일정한 지출 확대는 당연한 거다. 이거를 제도의 효과로 봐야 되고요. 금에도 불구하고 이른바 그전보다 본인 부담금이 낮아졌기 때문에 한 번 더 찍읍시다라고 있을 수 있거든요.
예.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그거를 방지하는 걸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래서 급여로 해서 다시 깎아서 하는 게 아니고 그거는 그 의사결정은 결국은 누가 해요? 의사가 하거든요.
예.
처방을 의사가 하기 때문에 따라서 의사의 그 진료 처방이 이 환자의 상태에서 적절했는지에 대한 의료행위에 대한 심사평가입니다.
예.
그리고 그거를 하기 위한 공적기관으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 있어요. 이런 건강보험의 심사평가의 기능을 더 강화시켜서 혹 어, 의료인들의 어, 도덕적 해이라든지 과잉 처방을 규제하는 게 답이어야지 환자들의 본인 부담금을 다시 높여버리는 방식은 거꾸로 가는 거죠.
네. 윤 정부가 중증 응급 분만 소아 등 필수 의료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그랬어요.
예.
그러려면 정부 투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오히려 공공병원 민간 위탁, 공공병원 신설 증설 계약은 폐기하는 등 거꾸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한국의 건강보험이 그전에 비해서 많이 개선됐어요. 특히 요새 뭐 암이라든지 중증 질환으로 뭐 수술을 받고 태어나실 때 어머 그래 하고 깜짝깜짝 놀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예.
본인 부담금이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개선되긴 했는데 여전히 구조적인 문제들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환자들이 아프고 싶어서 아픈 사람이 없고 중증 질환에 걸리고 싶어 걸린 사람이 없거든요.
네.
근데 결국은 아픈데 아픈것도 서럽고 힘든데 엄청난 병원비까지 나오는 건 저는 부당하다고 봐요.
예.
저는 진짜 사회가 시민을 책임진다고 했을 때 그 무엇보다도 해야 될 게 저는 병원비라고 봅니다. 그래서 서구 복지국가가 병원비를 다 국가가 사회가 같이 해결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보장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아까 지금 윤석열 정부가 문재인 케어를 훼손하는 그 방향이 아니고 문재인 케어가 결국은 보장성 강화거든요. 보장성 강화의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 의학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모든 진료에서는 비급여를 없애야 됩니다. 환자가 다 내거든요.
네.
어, 그거를 다 급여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단체에서도 운동을 하고 있는 건데 뭐 백만 원 상한제라고 일 년에 한 시민 일 인당 총 지불하는 의료비 본인 부담액 총액을 백만 원으로 묶는 거예요.
음.
그러면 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팔십만 원까지 내더라도 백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그 이상은 다 건보가 내는 겁니다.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 하셨던 공공의료기관을 늘려야 됩니다. 병원급에 있어서는 공공병원을 늘려서 거기서 어 안전하고 적정한 진료를 할 수 있도록, 지금 사실 뭐 일반 중간 중소병원에 있어서의 과잉 진료는 좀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공공병원을 늘리고, 그런 공공병원을 늘리면 또 공공병원에서 일하는 의사들도 필요하죠.
예.
그래서 그거와 연계해서 이런 공공 전문의들도 지금부터 빨리 육성해 가야 됩니다. 지금 의사가 지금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런 의료 지불 체계라든지 또 의료 기관의 인프라 그리고 의사 인력 뭐 이런 것들이 같이 가야 됩니다. 그러면 내년 총선 때 윤석열 정부는 약자 복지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라는 질문에 꼭 대답할 수 있도록 저는 정책을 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이것으로서 스페셜 인터뷰를 모두 끝나겠습니다. 오건호 위원장님이었습니다. 네.